여러분, 비트코인의 총 발행량이 왜 2100만 개인지 궁금하셨던 적 없으신가요? 이 숫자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그 이유는 베일에 쌓여 있었죠. 2024년 2월 23일 비트코인 초기 개발자였던 마티 말미가 사토시 나카모토와 나눈 이메일을 공개하면서 그 비밀이 드디어 밝혀졌습니다. 사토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코인 수와 배분 일정은 많은 고민 끝에 내린 합리적인 추정이었다. 즉, 2100만 개는 정확한 계산의 결과라기보다는 현실과 미래를 모두 고려한 절충점이었던 겁니다. 당시 사토시는 비트코인이 기존 화폐처럼 쓰이길 원했습니다. 예를 들어 1 비트코인이 1유로 정도의 가치가 있으면 사람들이 익숙하게 받아들일 수 있겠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지나치게 적거나 너무 많은 수량은 피하고 21 밀리언이라는 적절한 수치를 택한 겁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한 개가 소수점 1억 단위로 나눠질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더라도 작은 단위로 쉽게 거래가 가능합니다. 소수점과 가격의 유연한 표현. 우리는 지금 1BTC를 1억 사토시라고 부르며 달러 센트처럼 쓰고 있지만 사토시의 본래 의도는 조금 달랐습니다. 그는 가격이 오르면 소수점 자릿수만 바꿔서 표현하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은 0.00001BTC라고 쓰는 것을 나중에는 1000사토시라고 쓰는 방식으로 말입니다. 결국 비트코인의 총 발행량 2100만 개는 우연이 아니라 사토시의 신중한 고민 끝에 나온 결과였습니다. 미래의 가치 상승 가능성과 기존 통화와의 비교, 그리고 사용의 편리함까지 고려한 결과물이죠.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사토시가 남긴 퍼즐을 하나씩 맞춰가고 있습니다. 2100만 개의 숫자 속에는 그가 꿈꿨던 디지털 화폐의 철학이 담겨 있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BTC 모아였습니다.